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믿음으로 의롭다 칭하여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거룩하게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완전한 구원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 자유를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0장입니다. 찬송가 420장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420장 찬송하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리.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성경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부터 마지막 28절까지 말씀입니다. 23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은 이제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평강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격려의 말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23절을 보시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먼저 하나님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둘째로 그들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재림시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편지 후반부인 4장부터 성도의 거룩한 삶에 대해서 많은 권면을 했었습니다. 특히 4장 3절에서 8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바울은 하나님의 뜻은 너희의 거룩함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부도덕을 피하고 자신의 몸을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다룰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도에게 거룩한 영, 성령을 주신 것입니다.
바울은 거룩한 삶을 살아가라고 이렇게 권면하면서 동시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온전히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분명 인간이 성화를 위해 죄악과 싸우며 선한 일에 힘쓰며 살아가야 하지만 우리의 힘으로는 그 성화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하고 힘써야 하지만 우리의 노력과 의지만으로는 절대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성도는 거룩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며 하나님께서 거룩을 위하여 우리에게 선물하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그 죄를 이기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성도는 하나님의 거룩케 하시는 능력과 신실하심을 믿음으로 날마다 온전한 거룩을 향하여 삶 속에서 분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친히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실 것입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성화의 과정 중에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지금 무엇을 힘쓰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날마다 거룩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보다 내일 더욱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성도는 신앙의 연수가 늘어갈수록 거룩해져야 합니다. 성품이 온유해져야 하며 탐심이 점점 작아져야 하며 긍휼과 사랑이 점점 커져야 합니다. 성도의 삶에 성령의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역사하지 않는 믿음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반드시 사랑으로 역사하게 됩니다. 성도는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거룩해져 갑니다. 성도의 영혼 육은, 즉 우리 존재의 모든 부분은 흠없이 거룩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성화의 증거가 없이 다시 오시는 우리 주님을 뵈옵는다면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모른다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여 주여를 외치며 믿는다 하였지만 예수님은 성화의 증거가 없는 우리를 자기 백성이라 부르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인지, 내 삶에 거룩한 열매가 맺히고 있는지 항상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바울이 기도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기를 기도해야 하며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의 영혼육이 흠없게 보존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분명 성도는 이 땅에서 죄와 싸우고 거룩한 삶을 위해 애쓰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 완성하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24절입니다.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우리를 택하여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믿음으로 회개케 하시지요. 뿐만 아니라 우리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자라도록 성화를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신실하심으로 자기 백성을 반드시 구원에 이르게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 주님을 다시 배울 때, 우리가 주님을 다시 배울 때 영원한 영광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성도는 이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 완전한 구원을 의지할 때에, 믿을 때에 참 평강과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 당신이 시작하신 구원을 당신이 완전하게 이루실 것을 말씀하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이 격려는 우리에게도 해당됩니다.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작하신 구원을 하나님 당신께서 완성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완전한 사랑과 신실하심, 영원하고 완전한 구원 안에서 참 안식과 자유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완전한 구원 안에서 누리는 자유를 가지고 성도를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 축복하고 격려함과 동시에 또한 그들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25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사랑이 넘치도록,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거룩함 가운데 강하게 되도록 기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온전히 성화되도록 기도하기도 했지요. 그리고 이제 성도들에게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성도는 이처럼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는 공동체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대단한 사도이기 때문에 우월감을 가지고 성도들을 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겸손하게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이는 교회가 어떠한 공동체인지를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물론 성숙한 성도가 상대적으로 미성숙한 성도를 섬기고 돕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본질적으로 자기를 남보다 낮게 여기고 겸손하게 기도를 부탁하는 공동체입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나는 교회의 장로이고 교회의 권사이며 또한 교회를 오래 다녔기 때문에 다른 이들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거나 잘못된 것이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것을 절대로 부끄럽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대사도인 바울도 성도들에게 겸손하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바울은 지금 이 사역을 이끌어 가시는 누가 이끌어 가시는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역을 누가 도와서 내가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는지를 바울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 따라서 성도들에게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기도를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자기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바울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겸손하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 26절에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거룩한 입맞춤은 당시 문화에 따른 것으로 해석됩니다. 따라서 말씀을 받는 곳의 문화에 따라서 인사의 모습은 다양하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가르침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만날 때에는 서로 문안해야 하며 간단한 인사를 넘어서 더욱 따뜻하고 인격적인 인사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주일에 교회에서 서로를 만나면 반갑게 인사하고 교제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교회는 그저 좋은 말씀을 듣고 돌아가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말씀으로 교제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의 편지를 공개적으로 읽을 것을 마지막으로 권면합니다. 27절입니다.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바울은 주님을 힘입어 명령한다고 말합니다. 그 내용은 이 편지를 모든 형제자매에게 읽어주라는 것입니다. 이 바울의 편지, 즉 데살로니가 전서는 데살로니가 교회 모두에게 읽혀져야 합니다. 이는 교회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교회는 이처럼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는 공동체입니다. 한 교회 안에서 서로 다른 복음이 전해질 수 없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다른 복음이 전해진다면 그 교회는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반드시 한 말씀 안에 있어야 합니다. 교회는 성도들이 말씀 안에서 교제하고 그 말씀 안에 함께 있을 때 건강한 교회로 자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형제자매가 이 편지를 읽어야 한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은 마지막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있을 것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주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우리라는 한 몸 공동체 안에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은혜는 복음의 핵심이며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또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며 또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에 가장 영광스러운 영원한 영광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완전한 구원 안에서 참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참 안식과 자유를 가진 우리들이 이 안식으로 많은 이들을 쉬게 하고 또 섬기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가 온전히 거룩하게 자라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새교회당 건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